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입니다. 오늘은 2월에 진행되는 다양한 BMW 소식과 프로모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재미있고 유용한 정보들이 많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그 어디에서도 만나볼 수 없는 자동차와 예술의 만남, The Monolith BMW iX Commissioning Art 전시를 소개해드립니다. 코오롱모터스는 오는 17일부터 3월 20일까지 코오롱모터스 BMW 삼선 전시장에서 The Monolith BMW iX Art Commissioning Art 전시를 진행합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조형물 5점과 미니어처 에디션 100점이 BMW iX 실물 차량과 함께 전시되며 작품 제작 과정 및 아티스트 인터뷰를 담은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Erika Cox는 최근 MZ세대들 사이에서 가장 주목받는 작가로서 이번 전시를 통해 3D 영역인 iX 자동차 디자인을 2D의 영역으로 새롭게 재해석하였습니다. 이번 전시에서 소개되는 모든 작품들은 용접 없이 엣지가 서로 맞물려 힘을 주고받는 3D 모노시스를 구현하며 작가만의 조형적 예술로 표현해내었습니다. 전시 기간 중 다양한 이벤트도 진행됩니다. 전시 및 작품에 대한 전문가의 해설을 제공하는 도슨트 프로그램을 매주 토요일마다 운영하며 전시 종료 후에는 BMW iX 출고 고객을 대상으로 선착순 100명에게 전시 작품인 미니어처 에디션을 넘버별로 증정합니다. 이외에도 전시장 방문 이벤트와 SNS 해시태그 이벤트까지 현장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이벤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시 참가를 희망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고정 댓글에 남겨진 참가 사전 신청을 통해 신청해 주시길 바라며 보다 자세한 내용은 코오롱모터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럭셔리 segment에서 압도적인 입지를 보여드리고 있는 8시리즈 모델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해외에서 공개되었습니다. 8시리즈 모델이 제공하는 다양한 라인업, 쿠페, 그란쿠페, 컨버터블이 함께 공개되었는데요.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는 기존 디자인 완성도가 높았기에 큰 디자인 변화는 아니지만 디테일을 강화한 디자인 변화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먼저 BMW Iconic Glow가 추가되며 야간 주행 시 더욱 우아하면서 압도적인 전면부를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릴 형태를 U자로 변경하여 Iconic Glow를 통해 보여지는 빛의 형상을 새롭게 표현해내었습니다. 8시리즈는 세 가지 타입의 라인업을 제공하며 고객님들의 선택의 폭을 넓혀드리고 있습니다. 쿠페 모델의 경우 전형적인 two-door 형태로 더욱 우아한 라인과 더욱 wide한 뒷 휀더 라인을 통해 다이나믹한 디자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란쿠페 모델의 경우 4도어 쿠페로 2도어 쿠페 모델 대비 휠베이스가 203mm 길게 설계되어 완전히 다른 roofline을 제공하며 더욱 여유로운 뒷좌석 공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컨버터블 모델은 럭셔리 스포츠카로서 open airing을 즐길 수 있는 매력을 보여드리게 됩니다. Soft top으로 설계되어 roof가 닫혀 있더라도 유려한 라인을 최대한 유지하며 고품격 open airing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내에서는 기존 10.25인치 디스플레이가 12.3인치로 업데이트되며 보다 수직으로 세워진 형태로 시인성과 조작성을 강화하였습니다. BMW에서 가장 높은 숫자 8 네이밍을 갖춘 8 시리즈의 세 가지 라인업은 BMW의 다이나믹한 주행 퍼포먼스를 기본으로 가장 럭셔리한 driving 경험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국내 출시까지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BMW가 오토 모터 앤 스포츠 매거진에서 진행하는 Best Car 투표에서 두 개 부문에서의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오토 모터 앤 스포츠 매거진은 유럽 자동차 산업에서 가장 권위 있고 전통적인 대회인데요. 컴팩트 클래스 부분에서 BMW 2 시리즈 쿠페, 중형 세단 모델 경쟁 부분에서 BMW 5 시리즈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BMW 2 시리즈 쿠페는 후륜구동 기반의 전통 two-door 쿠페 모델입니다. 출시가 단 몇 주밖에 지나지 않은 상황에서도 컴팩트 클래스 부분 최고의 차로 인정을 받게 되었는데요. 2 시리즈 쿠페는 외형적인 디자인은 물론 완벽하게 균형 잡힌 주행 퍼포먼스, 그리고 6기통 엔진과 후륜구동 시스템의 조합으로 프리미엄 compact segment에서의 최고의 주행 퍼포먼스를 인정받았습니다. 국내에서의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만큼 2 시리즈 쿠페가 보여줄 다이나믹한 퍼포먼스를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소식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BMW 5 시리즈 역시 중형 segment에서의 디자인, 성능, 편안함과 첨단 장비 등에서 경쟁 모델을 압도하는 성능으로 최종 1위의 타이틀을 거머쥐었는데요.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글로벌에서도 인정받는 비즈니스 세단 모델이라고 생각됩니다. BMW는 이번 대회에서 두 개 부문에서의 타이틀을 거머쥔 것에 대해 BMW가 제공하는 운전하는 즐거움이 다양한 segment에서 충분히 느껴볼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해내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BMW가 주력하는 전기차 부문에서도 이 운전하는 즐거움을 강조하는 차량들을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며 새로운 BMW 차량들의 출시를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2월 구매 시 제공되는 프로모션 혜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프로모션입니다. 먼저 21년, 22년식 하이브리드 모델을 구매하시는 모든 고객님들께 25만원의 전기차 충전 카드를 지급해드립니다.
추가 하이브리드 세단 모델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는 밴티지 코인 추가 80만원을 함께 지급해드립니다. 주행거리가 많지 않으며 기존 가솔린 모델을 구매 고려 중이신 분들이시라면 전기 모터를 통한 효율성과 경제성은 물론 추가 혜택의 기회를 함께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전기차 구매 프로모션입니다. 현재 BMW에서는 세 가지 모델의 순수 전기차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대도시에서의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i3, X3의 공간 활용성은 물론 순수 전기의 퍼포먼스까지 경험할 수 있는 iX3, 그리고 모든 전기차 기술력이 집약된 iX 세 가지 모델입니다. 먼저 i3 모델은 무제한 충전 프로모션을 제공해 드리는데요. 아래 두 가지 옵션 중 한 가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거주 환경을 고려하여 필요한 옵션을 선택하면 좋은데요. 개인 홈 충전기를 설치할 수 있는 곳이라면 1번을 추천드리며 공용 충전기를 활용할 수 있는 고객님이시라면 2번 옵션을 추천드립니다. iX3 모델 구매 고객에게는 50만원의 충전카드를 제공해드리며 iX 고객님들께는 1년 무제한 충전카드 및 30만원의 밴티지 코인을 증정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코오롱모터스 단독으로 진행하는 11번가 2월 기획전을 소개해드립니다. 국내 최대 이커머스 채널 11번가와 코오롱모터스가 함께하는 2월 특별기획전에서는 대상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 특별한 혜택을 제공해드립니다. 코오롱모터스만의 11번가 단독 혜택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남겨진 11번가 기획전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외에도 차량 구매 고객 전원에게 현금처럼 사용 가능한 밴티지 코인 프로모션부터 모델별 특별 금융 프로모션, M시리즈 고객님들을 위한 M시티즌 프로그램까지 모델별 다양한 구매 혜택이 준비되어 있으니 차량 구매를 예정이신 분들이시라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빠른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2월 BMW 소식과 프로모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보다 자세한 이벤트 및 프로모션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빠른 안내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코오롱모터스였습니다.